페더럴웨이 가든 레스토랑. 산초, 더덕잎, 부추, 오이, 민들레, 미나리 등 싱싱한 야채가 가득한 유기농 건강 쌈밥, 더운 날씨에 영양을 뜸 시원한 콩국수, 부드러운 맛 물만두를 게시했습니다. 우럭찜, 오삼불고기, 효소 가득 된장찌개, 깔끔한 밑반찬, 온 가족이 함께 또 친구와 찾는 페더럴웨이 삼백십이가 구사일 이사팔삼 가든 레스토랑.
신동일 사범이 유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칠 일간 중국 내몽고 호화호특에서 열리는 십삼 회 세계대학 선수권대회에서 미국 대표팀 감독으로 임명되었습니다. 이 대회에는 세계 마흔한 개국에서 팔백여 명의 선수들이 출전해 기량을 겨루며 미국 팀은 겨루기 남녀 팔체급 열여섯 명, 품새 남녀 여덟 명으로 총 스물네 명의 선수가 출전하게 됩니다. 미국 선수단은 엠아이티, 듀크, 보스턴, 유씨 버클리 등 다수가 미국 최고의 명문대학생으로 문과 무를 겸비한 세계 최고의 팀이라고 신동일 사범은 말했습니다. 신 감독은 한국의 우승을 견제할 가장 유력한 팀으로 치열한 경쟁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지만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신동일 사범은 지난해 시로부터 올해의 시민상을 받아 알려진 바 있습니다. 이에 신동일 사범은 모든 분들의 후원과 격려에 감사하다며 축하 파티를 갖습니다.